자, 보통 이제 백스윙을 하실 때 지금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시작 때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돌리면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동작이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지나치게 손목을 시작 때 빨리 쓰게 되고 이 클럽 헤드가 몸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서 이 페이스 자체가 열리게 돼요. 이러면 실제 공을 임팩트 할 때는 페이스가 여기 열려 맞아서 우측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통 이제 우측으로 가는 거를 안 하시려고 백스윙 때 이렇게 열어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채 손을 이렇게 돌리죠. 그리고 채 자체도 이렇게 안쪽으로 빼서 들어가게 되면 채가 지나치게 몸쪽으로 와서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치는 느낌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특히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손목을 돌려서 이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드레스를 잡으시고요. 이 스윙의 시작인 이 takeaway 단계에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안쪽으로 가게 되면 또 백스윙 때 겨드랑이도 많이 벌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 궤도 자체가 이렇게도 들어올 수 있고 또 앞으로도 들어올 수 있는데, 보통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들어와요. 이 상태에서 이제 약간 배치기도 많이 좀 나오고요. 자, 시작을 많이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드레스 때 돌려서 안으로 빼지 말고, 자, 그대로 바로. 자, 이때 이 헤드가 시선에 딱 보여 있어야 돼요. 제 클럽 헤드가 한 허리 높이 정도 올라왔을 때 이게 안으로 가면 안 보이거든요. 이 시선에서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만들어주고 턴해서 그대로 쳐주는 거죠. 처음에는 구분 동작으로 연습하시면 좋은데요. 자, 어드레스를 딱 잡고 이 상태로 스윙의 시작인 이 구간을 잘 만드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천천히 가서 턴 쳐주고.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풀스윙보다도 약간 끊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어드레스 잡고, 자, 그대로 나가야 돼요. 여기서 안으로 빼서 이렇게 가지 마시고요. 자, 그대로 takeaway 턴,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있으면 페이스가 열린 거고요. 오픈된 거고요. 이렇게 있으면 똑바로 있는 거예요. 자, 그대로 이 페이스 면이 그대로 이 공을 본다는 생각으로 이 면이 공을 보고 있다는 생각으로 가지셔야 돼요. 자, 그대로 그대로 턴, 네. Takeaway, 그 다음에 턴, 스루.